우리 둘 중에 누군가는 긍정적인 기질을 가졌고 누군가는 부정적인 기질을 가졌습니다. 물론 우리가 갖고 있는 긍정적인 기질과 부정적인 기질은 아주 다양한 게 있을 수가 있는데, 지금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건 우리 존재를 바라보고 느끼는 데 있어서 가지는 그런 자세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존재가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고 자신의 삶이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고 또 이 세상이 충분히 아름다운 곳이라고 생각하죠. 반면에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존재가 무의미하다고 생각하고 자신의 삶에서도 어떤 가치도 찾을 수가 없다고 생각하고 이 세상은 추악하고 아주 사악한 그런 불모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주로 이 두 가지 기질 중에서 전자가 더 낫다고 생각을 하죠. 왜냐하면 주로 그렇게 긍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어야 좀 더 행복하게 잘 살 수 있는 것 같으니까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드는 게 뭐냐면, 과연 긍정적인 기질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존재와 삶과 이 세상에 대해서 제대로 된 생각을 하고 제대로 된 인식에 이르면서 살아갈 수가 있을까요? 생각해보면 모든 게 다 의미가 있고 아름답고 이미 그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은 이미 그 안에서 만족감을 느끼고 어떻게 보면 그 상태를 좋은 거라고 받아들이고 있는 거기 때문에 더 이상 거기에 대해서 깊게 파고들어서 생각할 필요도 잘 못 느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유복한 집에서 태어나서 엘리트 코스를 딱 밟고 주변에 주로 다 잘 풀린 사람들만 있고 모든 게 별로 부족할 게 없는 그런 사람들은 그분들 나름대로 당연히 강점을 가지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의 힘든 부분에 대해서는 잘 모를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이미 자신의 존재에 대해서 풍부한 의미를 느끼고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막 자신의 존재, 이 세상에 대해서 만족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런 것들에 대해서 별로 고민을 안 하면서 살아갈 수도 있을 겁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오히려 지금 삶의 의미를 잘 못 찾고 있고 세상에 대해서 부정적인 견해를 갖고 있고 그런 사람들이 더 존재와 세상의 근본적인 측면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게 될 수도 있겠죠. 제가 최근에 또 출판사에서 책을 받아서 읽어봤는데 미하엘 하우스켈러라는 철학자의 왜 살아야 하는가 라는 책인데요. 이 책은 좀 독특한 게 아주 부정적인 기질을 갖고 있는 사람들의 사상을 주로 모아놓고 과연 그 사람들은 이 세상을 어떻게 바라보는지 거기서부터 출발해서 삶의 의미에 대해서 한번 조명해보고자 하는, 그러니까 우리는 과연 왜 살아야 하는가 라는 주제에 대해서 따져보고자 하는 그런 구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책에서 나오는 사람들이 예를 들면 쇼펜하우어, 키에르케고르, 도스토예프스키, 니체, 까뮈, 멜빌 이런 아주 어두운 에너지를 가지고 자신들의 사상을 이렇게 피력을 했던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웬만한 사람들보다는 훨씬 더 부정적인 사람들이었거든요. 예를 들어서 쇼펜하우어 같은 사람들은 이 세계가 최악의 세계라고 생각을 했고, 그러니까 기존의 기독교적인 세계에서는 이 세상은 가장 선한 신이 만든 가장 선한 세계다 이렇게 생각했던 것과 달리 쇼펜하우어는 이 세상은 최악의 세계다 이렇게 생각을 했고, 키에르케고르 같은 경우도 존재의 손가락을 딱 찔러 넣어봤는데 아무 느낌도 안 든다 이렇게 허무주의적인 생각에서 자신의 생각을 출발하기도 했고, 까뮈 같은 경우도 제가 최근에 한번 영상에서 다룬 적도 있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삶에서 어떤 의미도 찾을 수가 없는데 그렇다면 자살하지 말고 내가 왜 살아야 되냐 이런 문제에 대해서 관심을 가졌었고, 그래서 이 왜 살아야 하는가라는 책에서 소개되고 있는 모든 내용들은 다 그런 부정적인 문제의식으로부터 출발해서 삶의 의미에 대해서 고민해 보려고 하는 그런 내용들이어서 좀 독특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책에서 소개하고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인 윌리엄 제임스라는 미국의 심리학자는 이런 부정적인 기질을 가진 사람들이 현실을 더 잘 포착하는 경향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제임스는 사람들 중에서는 건강한 정신을 가진 사람들이 있고 영혼이 병든 사람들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건강한 정신을 가진 사람들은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긍정적인 기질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 해당이 되겠고, 영혼이 병든 사람들은 부정적인 기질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근데 딱 이름만 보면 건강한 사람이 당연히 좋은 거고 영혼이 병든 사람 당연히 안 좋을 거 아니에요. 근데 윌리엄 제임스는 반드시 그렇게 생각을 하진 않았습니다. 이 윌리엄 제임스의 인용구를 하나만 말씀드리자면 좀 긴데 그래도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건강한 정신이 철학적 신조로는 부적당하다는 사실에는 의심의 여지가 없다. 건강한 정신이 설명하기를 전적으로 거부하는 악한 사실들 역시 엄연한 현실의 일부이기 때문이다. 어쩌면 그런 악한 사실들이 삶의 중요성에 이르는 최선의 열쇠이자 가장 심오한 진실에 눈뜨게 해주는 유일한 수단일지도 모른다. 평범한 삶을 살아가는 과정 속에도 끔찍한 우울감이 가득한 순간들, 근본적인 악이 기회를 잡아 견고한 모습을 드러내는 순간들처럼 나쁜 순간들이 존재한다. 정신 이상자의 끔찍한 망상 역시 모두 일상적인 사실에서 기인한 것이다. 인류 문명은 아수라장 위에 세워졌으며 따라서 모든 개별 존재는 무력한 고통 속에 외로운 발작을 겪는다. 여기서 제임스가 말하고 있는 건 이 세상은 분명히 긍정적인 가치만 가득한 곳이 아니라 정말 추악한 가치도 많은 곳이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 세상에서는 아, 이 세상은 좋은 곳이야, 아름다운 곳이야 이렇게 생각할 이유보다는 이 세상은 너무 불공평하고 불행하고 추악한 곳이야 이렇게 생각할 이유가 더 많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건강한 정신을 가진 사람들은 나는 괜찮은데, 나는 행복한데, 우리는 다 극복할 수 있는데, 이 세상은 충분히 아름다운데 이런 태도로 기본적으로 살아가다 보니까 세상의 악한 면을 보고 인생의 비참한 면을 봐도 에이, 그래도 괜찮아. 우린 잘해나갈 수 있어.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서 그거를 그냥 덮어버리거나 외면하거나 그럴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오히려 부정적인 사람들이 더 현실 감각이 있고 세상의 모습을 더 균형 있게 잘 바라보는 사람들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그렇다고 해서 윌리엄 제임스가 완전히 비관론에 빠져서 평생 이 세상의 모든 의미를 부정하면서 살아가야 한다라고 이야기한 거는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제임스는 부정적인 태도를 통해서 자기 나름의 진정한 삶의 의미를 찾아내는 그런 전향의 경험이 가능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게 사실 이 책에서 나오고 있는 모든 사상가들이 하나같이 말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긍정적인 기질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반드시 그런 건 아니지만 어떤 의미에서는 기존에 주어진 가치관과 도덕체계에 충실한 사람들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긍정적인 사람들은 이미 주어져 있는 것들에 대해서 편안함을 느끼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거기에 별 문제가 있다고도 잘 안 느낄 수가 있고 그거를 바꿔야 될 필요성도 느끼지 않을 수 있고 자기가 거기로부터 벗어나야 된다는 생각도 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반면에 부정적인 기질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주변에서 주어지는 정보들, 주변에서 사람들이 하는 말들, 가치관들, 도덕체계들 그런 것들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뭔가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불만을 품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오히려 거기로부터 벗어나야 될 필요성을 느끼고 그걸 바꿔야 될 필요성도 느끼고 다른 사람들이 부여한 그런 가치에 일방적으로 영향을 받으면서 살아가는 게 아니라 자기 자신이 발견하고 자기 자신이 정립한 의미와 가치 위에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가진 사람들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부정적인 에너지가 괜찮은 방향으로 잘 발현되기만 하면, 긍정적인 방향으로 좀 모순적인 말이긴 하지만 발현되기만 하면 그런 사람들은 오히려 더 깊은 실존 감각과 자유에 이를 수도 있다는 거죠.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자체가 완전히 비관론에 빠지실 만한 기질을 갖고 계시기보다는 만약에 어느 정도 부정적인 성향을 갖고 계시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우리 삶 속에서 무언가 의미 있는 것을 찾으려고 하시고 또 찾을 수 있는 잠재적인 힘을 갖고 계신 분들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정보를 찾아보고 관심도 갖고 계시고 한 것이겠죠. 그래서 꼭 부정적인 기질은 나쁘다 이렇게 연결을 하시기보다는 부정적인 경향을 갖고 있어야만 발견할 수 있는 무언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사실 <laughs> 좀 태생적으로 좀 긍정적인 사람인 것 같아서 그런 부정적인 가치들에 대해서 항상 뿌리 깊은 무언가를 느끼면서 살아가는 편은 아닌 것 같은데요. 그래서 어떤 측면에서는 저보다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훨씬 더 평소에 많은 것들을 느끼시고 잘 이해하고 계신 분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댓글로 많이 알려주신다면 저에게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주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